버전 1.75로 됐어. 순환 저장 완료. 아, 설마 7번 출구야 이거? 아, 큰일 났다. 그리고 왜 이래? 아, 슬슬 기쁘지 않은걸? 루시. 아, 미타 보고 싶다. 무섭다. 왜 이렇게 어두워졌을까? 어? 뭐야, 쟤 또. 아! 아, 하나도 안 놀랐네. 아싸. 라고 할 뻔. 절대 안 놀라, 나는. 방망이 나이스. 방망이로 다 내려쳐버릴 거야. 오는 즉시 내가 방망이로 내려쳐주마, 이 녀석아. 와라. 안 와? 안 오면 내가 간다. 호호호! 호호호! 반격을 좀 하네? 호호호! 까버려!